그래. 아, 저 1, 2, 3, 7.
아, 존나 아프다. Go!
고!
Go!
고!
뭐.
키미.
아, 오케이.
아, 아웃키지.
아, 조됐다, 씨발.
노래 1, 아, 거기 별로 안 좋은데?
아, 씨발, 큐버거 쌌노.
가보자, 가보자.
아, 아오키지 검수 히든. 아, 너무 좋다, 저.
오케이. 오케이.
아, 오케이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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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빠지고, 빠지고, 빠져.
나 바지에 나 숨어있어, 걱정
아니, 검수, 검수 빠지고.
아, 보냈어,
아, 우리 소금 존나 애매하네.
아, 너무, 진짜 너무 좋은데, 잠시만. 차이 있나? 그냥 즐겨, 일리사라. 우리가 캐리해줄 테니까, do you understand?
끌어, 끌어, 끌어.
끌어, 끌어, 끌어!
그래, 너가 희생해라.
그치.
씨.
아, 1, 2, 3, 4 잘한다, 이 개새끼.
뭘 잘할까, 씨팔.
기다려, 내가 보고.
어, 에이, 먹었음. 나 없음. Go.
기다려, 아직. 저번에 쓸 때, 어?
오케이.
개꿀? 샘물이 없어. 아, 일리사라, 빠져, 뭐해!
와, 빠져, 빠져, 빠져. 오, 잠깐, 잠깐.
뭐하노, 뭐하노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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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이 새끼, 이 새끼.
씨발, 이 새끼 트롤이다!
오케이, 잘했다.
아니, 뭐야, 씨발, 일마 근데 못한다. 검은수염 별로.
아이, 못한다니까?
아니, 이 새끼 손오공 트롤이다, 씨새끼야.
잘하긴 했는데, 좀 오버하다, 이거.
응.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. 근데 우리가 좋아서.
오케이.
아,
이 새끼 트롤하노.
아, 먹을 거 없노, 씨발.
니네 지켜본다 했다. 제대로 해라.
저기 어차피 킬각 못 봄. 서로공 2에. 킬각 못 봄. 지금 임팩 간다. 임패고, 임패고.
고고고. 아, 달린다.
키미면 일단
그냥 킬 타자, 킬 타자, 저거. 스턴 없어, 다 스턴 없어, 지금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한 대 쳐줘, 한 대 쳐줘, 빨리! 아, 좆됐다. 아, 킬 따였다.
하나 보내고.
둘 다 보내고.
하나 보내고. 오케이, 티켓 가져왔고.
티키타카 들어가이.
뭉개고, 검은수염 저거 뭉개, 뭉개, 뭉개. 저 뭐하는 저 새끼.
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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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러.
아, 검은수염 존나 멍하다. 저거 존나.
너무 모였지 마, 너무 모였지 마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, 잠시만, 이 새끼 뭐야.
아, 너무 씨발.
나쁘지 않았어.
아, 저기 뭐야, 이거 화나 좋았다, 이.
나쁘지 않고.
고!
기다려. Go.
어.
오케이. 키미까지? 아, 까비.
아, 요거, 요거, 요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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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안 되나?
오케이, go.
오케이, 오케이.
키미까지.
아, 조합.
오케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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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아, 개쌍이다, 씨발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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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도망, 도망, 도망. 튀, 튀, 튀.
개쌍이다, 씨발, 저기, 아.
키미 오.
아, 조합이 너무 씨발.
<laughs>
근데 크면 좆된다, 저기 조합. 이거 우리가 초반에 압박 줘야 돼, 무조건.
이거 무조건.
오케이, 센 판단 좋고.
포켓로까지 있나. 어우, 씨.
킬만 노려, 키미. 한 명 나오면.
아, 오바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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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까비.
Nice. Nice.
아, 곰돌이 조싸기네, 진짜.
오바, 너무 크게 질렀는데?
오, 질렀다. 너무 크게 질렀다.
괜찮아.
고고고. 안 나와줘.
여기다, 타이밍은. 개폭 넣어주고, 도망가주고.
오케이. 검수 좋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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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야죠, 오케이, 지켜야죠.
아, 좆됐다, 이거.
나 레벨 다 했어.
오케이!
빨리야.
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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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. 도와줘, 메시켜 도와줘. W, W, W.
뭐?
오케이. 아, 근데, 오케이! 나이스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아우, 달아.
킹에 딱 가져왔다, 에?
오케이, 살짝 위험했긴 했는데.
아, 이거 초반에 개 힘들겠는데?
개구리구나. 아, 뭐야, 좆됐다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아, 존나 깝이다.
가고, 이 쥐새끼야.
아, 골레만 한 번만 더 가주시, 씨발. 개꿀인데 저거 먹으면.
계속 나간다. 계속 다.
아, 씨발, 말 안 된다.
없나, 검수야, 아무것도. 오케이. 오케이.
씨발. 아, 존나 힘든데?
말잖아, 이거.
먹어, 나 왜 나오죠? 타임. 이제 벌써 갖고.
아, 이 새끼, 씨발, 존나 빨리 죽나.
내가 이 씨발, 누가 진짜야?
이거, 인터 눌러서.
나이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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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0, 50, 50, 50! 50 빨리 와줘! 오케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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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좆됐다, 씨발!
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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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.
아주 좋았어, 아주 좋았어, good.
우리 보스 막았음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.
아, 까비.
오케이, 혼자 먹어, 혼자 먹어, 혼자 먹어, 혼자 먹어.
여기도 나왔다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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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이, 쥐새끼야. 눈도 없는데, 씨발, 거째고 있노.
존나 맛있다, 씨발. 존나 맛있다.
뭐, 아이스 블럭임?
어.
어, 달다.
아, 존나 크다.
아, 곰돌이 졸싸기네, 그때.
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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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. 아이, 쥐새끼 잘한다. 아이, 새끼 잘한다.
씨발, 뭐야!
오케이, 공이 뭐해? 그렇지, 플레버, 플레버.
지금 뭐야, 씨발!
옹, 잘한다, 이 새끼. 아.
오케이, 공이.
씨발!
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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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.
오케이, 오케이.
오바!
오케이, 검수 먹고. 오케이.
오바!
이게 뭐야!
뭐야, 이 새끼.
그렇지!
오케이, 그렇지. 공아, 너 이 새끼. 느낌 있다, 이?
공이 느낌 있다.
공이 잘했다, 이?
Go, 이것도 go. 오케이.
잠시만, 이 새끼 또 장난 들어온데?
잠깐만, 타임.
아, 내 검수 레벨 씨발 실화가.
말 안 되겠다.
아는 쥐새끼야.
하나 더 가는데?
나고,
아,
오케이.
쥐새끼들. 어디라고, 쥐새끼들. 아.
스턴 제대로 안 넣어줬네.
아, 씨발년아!
나이스! 검수! 이야! 나이스!
아, 이 쥐새끼년아. 이걸 오네.
아,
아, 다 먹은 건데.
아주 좋았고.
아, 검수 이 새끼. 아, 이 새끼 후오카까지 갔다, 검수.
오, 검수 좋아! 잘해!
아, 이 쥐새끼냐.
아, 건너리 순발 존나 기네, 이 쥐새끼냐.
아, 자, 좀만 버티자.
가고.
아, 쿨점 4초네. 어째 존나 느리더라.
이렇게 경험치 같이 먹어주고.
나 성장 시켜줘야 돼.
내집 나왔어, 저. 오케이.
아, 이 새끼들, 씨발.
질러.
아, 나 오공에 성기 땅이 좀 크다, 이 쥐새끼네. 그래서 지금 왜 톨 들어오네?
소롱 내가 못 봐준다, 친구야.
아니, 검수 이 새끼 잘하네, 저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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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. 키미 막아야 돼. 키미, 키미, 키미.
제발!
키미, 키미! 오케이. 내로 막아, 에로 막았어, 에로 막았어.
아, 씨발!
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씨발, 몰라, 그냥.
오케이. 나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내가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오케이, 알겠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근데 저거 애매하다, 쓰기.
아, 위정 봐라.
응, 박아놨어, 박아놨어.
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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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오고, 이 새끼 뭐하노?
아, 못 막는다. 오케이, 개똥, 씨발, 키미 2,000원!
이 새끼, 존나
아니야. 나
키미 2,000원 먹었어, 2,000원 먹었어. <laughs> 병신.
5,000원 먹음.
에, 많이 먹으세요.
네, 많이 먹을게요. 당신보다 많이 먹음.
에, 저 6,000원이요.
저 때려. 어?
씨발, 도찐 개찐이고. 너무 맛있어, 씨발.
존나 웃기네. 먹어, 이거.
5,000원, 6,000원, 씨발, 뭐 도찐 개찐.
킬로 됨, 검수야. 따.
들어가자. 아, 근데 502 캐릭터가 진짜 안 좋네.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.
보전 좀.
와, 사이타마 개꿀. 한 10,000원 먹었다.
와, 근데 씨발, 곰돌이, 이 새끼 성능 존나 안 되네.
원래 성장 좀 느림.
존나, 존나 먹긴 했는데, 이 쥐새끼냐?
아, 근데 부전이긴 하다. 이거 형이 잘 커야 돼.
아, 솔직히, 3대3 근데 솔직히 킬러가 살짝 애매하긴 하다.
이 씨발 똥땡이냐나 뒤지라고 그냥.
마이?
이거 매스킹이 성장해야 되는데.
나 좀 잘한 편이 그래도. 초반턴.
데미지 몇이길래 잘했음.
한 번 본다.
아, 검수, 이 새끼 잘하네.
600?
5750. 진짜 최고란 거임, 이게. 보스랑 보스 다 먹고, 샘 다 먹고. 근데 이 정도임. 존나 안 되는 거야, 생각보다. 아, 뭐하는 지 새끼들.
초사 한 번 쓰고 뒤지고 있노. 아우 씨발. 내가 손오공 봐줌.
아, 뭐야, 봐준다며.
손오공 못 먹었음.
까비.
아, 존나 아프다, 이 씹년들. 아.
그만이?
킬 쪼아놔야 되는데. 일단 검수가 계속 쪼아야 돼 이거.
이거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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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가는 중.
아, 왜 오냐, 근데, 씨, 어디 아프나?
어디 아프나?
제대로 아프노, 이걸 오고 있노?
얼. 뭐고 왜꼬?
검사 왔다. 내가 막는 중. 오케이.
막으면 뭐가 달라지노? 뭐노 이거?
아, 이 새끼 존나 느리다. 이 씨발, 진짜.
하이로 키미씨 뭐야? 뭐하다 왔어요 얼리씨? 뭐하다 왔냐 이 말이다. 먹어 씨발 위정. 지새끼 마냥 바로 도와주러 왔노.
검수 왔다, 이. 아니, 50 써라, 그냥.
아, RPG 2만원 먹었네, 공거. 이 새끼 내가 존나 먹었다. 뭐하는 지 새끼야.
저 없나, 큐니?
사이타마 6,000원 먹었다. 먹어.
아, 씨발, 2만원만 먹게, 그냥.
그마이?
그쇼, 일단 먹어야지. 살아야지.
사이타마 인가하고 있다, 귀엽다, 이 새끼.
두돌.
오, 레벨 올린다, 이 새끼냐.
매직형 오라 오셈.
기다려.
까비. 기다려.
오케이, 죽입니다.
어. 저기 그냥 저 사이타마 그냥 먹으라 하고.
어.
기다려 줌. 저 막아주셈. W.
아, 내가 고, 고, 고!
아 씨발 딱 죽었다.
죽였어, 일단 죽였어.
아오바!
괜찮 괜찮 괜찮. 사이타마 못 먹었잖아. 그럼 됐음.
먹으세요, 그냥. 그냥 먹으세요, 이거.
오케이 고.
다리 끄 저거. 그렇지.
사이타마 봐야 됨.
아, 존나 먹기 애매하네.
아, 야, 씨발, 모르겠다, 그냥, 씨발. 지 한 번 나.
매스경 탭이 몇이고? 1000?
존나 안 커지. 네 생각 이상으로 내 다 먹었거든. 다 마셨다고 다 했는데 샘 다 먹고, 존나 안 커. 지금 별로 안 좋아, 성장, 진짜.
원래 걔 초반에 좀 크기 힘듦.
나중 되면 근데 조상이지.
아, 존나 아프대, 이 씨발 애웃기지.
약하겠네 개새끼야.
이렇게 또 씨발, 패드립 나왔네, 앞에. 아우,
<laughs> 누가 패드립해?
얼리
당신이 그렇게 불쌍하게 생각하는 거임.
사이타마 원콤 오케이 잘했고.
아, 씨발.
사이타마 성장 아예 못하는 중. 아 무한으로 터지로 전용템.
성장 전혀 안 된다, 진짜로.
아이, 씨년 존나 따라다니네, 진짜.
근데 왜 집사랄라? 이거 부호전인데?
부전이란 말했음 처음에?
아, 당연히 부전이지. 씨발, 전파도 부전인데. 얼리랑 팀하는데. 어디 아픔?
오케이 봐줌.
뭘 봐주면 당연히 부호전이지.
뭘 봐줘.
아니 3대3인데 씨발 2대2도 아니고.
이거 뭔 상관일까?
오케이 오케이.
그게 뭔 상관이고, 만약에 당신네 팀이 씨발 진짜, 진짜 공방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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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럼 당신이 얼리랑 하셈. 내가 열심히 할 테니까. 어디 아프냐?
그렇게 나왔으면 했지. 부전 가서 이기면 되지.
거기 맞지. <laughs> 검사 이제 킬, 슬슬 이제.
부호전.
그거 다 까면 안 돼. 저된다. 천천히 간다.
아, 너무 똥인데, 그거? 50?
이렇게 몇 댐이고? 2300? 오케이 이제 시작이네.
이제 시작이. 진짜 이제 시작이.
저 키미 궁 쓸라고 지금 각봄. 나 그냥 궁 내려좀 먹으셈.
어.
그냥 먹어야겠다, 진짜.
와. 곰돌이, 씨발, 입맛이가. 고마움들이 입맛이가, 씨발, 거. 맛 존나 존나.
이제 슬슬 성장 잘 될 낀데.
존나 잘 돼.
아, 씨발, 뭐 답이 없나, 사이타마.
그만 원래 변신이 켰다고?
세상 뭐 성장 왜 가노? 900데미지 실화가. 좋아, 씨발, 성장 존나 잘했다.
존나 쌤 조심하셈. 저희 사이타마 원투림
<laughs>
조심하셈.
새끼 생각보다 좋은 거 같노, 씨발. 성장 호방하니까. 아노, 이거. 어떻겠어? 하고.
나만 존나 보네, 씨발, 셋이?
<laughs> 니 원돌인데.
얼리 봐서 아니 이따 말함.
성장했니, 머리.
얼리 봐서 뭐 할까? 몇 댐이고 뭐 지켜.
아, 우리 김이었나?
얼리 키빔.
아, 네, 1100 데미지. 너무 못 건데?
씨발, 또 김이었는데 전에 씨발, 해롱해롱거리고 있었다.
얼.
존재감 0% 했다, 김이야. 진짜로.
에이스 견제 세게 들어.
마이?
뭔 소리? 원래 변신이 키든 말든 견제 한 번도 안 했는데.
그렇죠. 나도 한 번도 안 했는데?
얼.
많이 달려야 이거서.
맛있게 먹고 있잖아요.
이게 좀 아끼네, 이제 슬슬. 이렇게.
아, 너무 잘 큰다, 씨발, 목도리도.
놀래라, 씨발. 소기탄 왜 쓸까?
지팀 스킬에 쫄아서 도망가는 놈 있다?
깜짝 놀랐잖아, 소기탄 쓰길래.
말이죠. 이거?
아, 개꿀.
어, 다 먹었어?
아 씨발!
뭐?
채팅 치다가.
왜 이렇게 하노, 이거?
아, 왜 이렇게 아파?
왜 이렇게 하노? 데미지 별로 안 높어. 600 데미지.
오.
근데 싫어가. 고. 존나 셀 거야. 땅땅땅땅땅땅땅땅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피해주고. 땅땅땅땅땅 라라.
GG.
드세요.
가야지! 궁 뺐으면 져야지!
가야.